노래 속에는 사람을 아름답게 하고 즐겁게 하고 건강하게 하는 엄청난 비밀이 들어있어요. 이번에 제가 그동안 아무도 밝히지 못했던 이 노래의 비밀을 소개하는 리포트를 완성했어요. 파워포인트로 그림과 사진, 음성과 영상을 넣어서 만들었죠. 이 리포트를 보면 우리가 왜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노래를 불러야 하는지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자세한 것은 고정 댓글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오늘은 박지현 씨가 부른 꿈속의 사랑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노래는 4분의 4박자 노래고요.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죠. 그래서 시작할 때 항상 힘을 빼고 가볍게 부드럽게 불러줘야 돼요. 그리고 4분의 4박자 노래는 한 박자 반, 한 박자 반을 세게 해주고 그 뒤에 8분음표가 이어지는 부분은 또 여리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점 4분음표에만 세게 해주고 나머지는 다 부드럽게 해주면 돼요. 근데 박지현 씨는 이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 구절도 맞게 하는 데가 없어요. 아, 진짜 노래 왜 이렇게 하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일단 한번 들어보죠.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어디가 틀렸는지 잘 모르시겠죠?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사랑을 힘을 줘가지고 하면 안 돼요. 힘을 빼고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한 구절을 한 묶음으로 딱딱 묶어가지고 해줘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해요, 가수들이. 사랑해서는 안 될 사람을 한 묶음, 사랑하는 죄이라서 한 묶음, 한 구절을 한 묶음으로 딱딱 묶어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까지 하나 한 묶음, 울어야 하나 한 묶음, 그러면서 하나로 딱 엮어줘야 돼요. 중간에 쉬지 말고 끊지 말고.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라서
근데 박지현 씨는 처음부터 힘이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사랑해선 이렇게 하고 있단 말이야. 사랑이 올라가, 사하고 랑이 사랑 올라가줘야 되거든. 근데 사랑 힘이 들어가니까 눌려져 버린 거야. 소리가 안 올라가. 사랑 아니거든. 사랑 가볍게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연결 연결. 근데 해에서 끊기고 선에서 끊기고 해선 안 될 사람을 아니라니까 노래가 완전 엉망으로 하는 거야 지금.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전체적으로 이어서 음정 박자가 다 틀려. 해에서 끊고 선에서 끊고 하니까 노래가 연결도 안 되고. 그리고 사랑하는 죄이라서 이 대목에서는 또 사랑하는 죄이라서 아니라고 아니라고. 거기서 왜 끊어? 죄이라서인데 죄이라서. 이음표로 이어놨잖아. 부드럽게 연결시키라고. 사랑하는 죄이라서, 죄이라서, 부드럽게 연결시켜준다고. 분절하면서도. 근데 죄이라서 아니라고 아니라고.
사랑하는 죄라서
노래 지금 완전 엉터리로 하고 있는 거야. 이건 아니라니까. 왜 끊어 끊기를? 거기서. 연결시키라는 이음줄로 연결시켜놨는데 왜 거길 끊냐고. 죄이라서 아니야 아니야. 예. 기본적인 저길 못 맞추고 있는 거야. 음을 못 맞추고 있는 거야. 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끊겨버리는 거야. 딱딱하게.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지금 잘못되고 있는 거야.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그리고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대목은 또 말 못하는 너는 뭐냐고. 8분음표 하나인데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래야 된다고. 말 못하는, 아니야 아니야, 안 된다니까. 이렇게 하면 왜 흔들어 흔들기를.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에? 참 말을 못한다잖아. 이 밤도 울어야겠다잖아. 그 가슴에 슬픔을 안고 있는데 거기서 흔들어 버리면 깨는 거야. 한마디로 분위기를 깨는 거라고. 어? 왜 흔들어 흔들기를. 뭐가 좋다고. 참. 그러니까는 노래하는 주인공의 심정이 돼가지고 노래해야 되는데 노래 주인공의 심정은 아랑곳 없어. 그러니까 내용하고 겉도는 거야. 이런 식으로 노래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노래는 아니라니까. 노래 이렇게 하면 안 돼.
잊어야만 좋을 사랑을 잊지 못한 죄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예, 어때요? 이 구절도 제대로 못하고 있죠? 잊어야, 잊어야는 똑같은 의미라고. 같은 의미예요. 같은 의미를 유지해 줘야 된다고. 잊어야만 좋을 사람을, 여기까지 한 묶음. 잊지 못한 죄에 이라서까지 한 묶음. 중간에 끊지 말고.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한 묶음. 울어야 하나 한 묶음. 이렇게 딱딱 연결시켜서 해줘야 된다고. 중간중간에 끊어버려두는 건 아니야. 노래를 제대로 못하는 거야. 잊어야만 좋을 사람을 잊지 못한 죄이라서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잊어야만 좋을 사랑을 잊지 못한 죄라서
근데 박지현 씨는 잊어야만 이렇게 하고 있다고. 잊어가 낮아, 잊어야가 똑같은 의미인데 잊어가 낮고 야가 높아졌다고. 그러니까 음을 제대로 못 맞추고 있는 거야 지금. 그리고 좋을 사람을 이렇게 하고 있다. 좋을 사랑을, 좋을 사랑을. 좋을에서 끊었어. 좋을에서 왜 끊어, 끊기를. 좋을 사랑을 이어야지. 좋을 사람을. 잊어야만 좋을 사람이라고. 사랑이 아니고 사람을인데 사랑을이라고 지금 발음하고 있다고. 가사를 지금 잘못하고 있는 거야. 가사 전달이 목적이잖아. 노래는 뭐야? 가사에다 곡조를 붙인 게 노래란 말이에요. 근데 가사 전달을 잘못하면 어떡해? 사람을이라고 해야 되는데 사랑을이라고 하면 어떡하냐고. 잊어야만 좋을 사람이래잖아. 근데 잊어야만 좋을 사랑을이라고 노래하고 있다. 이건 아니라니까. 노래 가사도 제대로 모르고 노래하는 거야 지금. 성의가 없는 거지. 안 돼, 이렇게 해서는. 노래에 대한 자세가 잘못돼 있는 거야. 정성이 없어. 가사가 왜 틀려? 가사가. 어려운 가사도 아닌데. 잊어야만 좋을 사람이래잖아. 근데 잊어야만 좋을 사랑을은 또 뭐냐고. 이건 아니라니까.
잊어야만 좋을 사랑을
아, 참. 그리고 잊지 못한 죄이라서, 여기도 죄 끊고 이라서, 죄 이라서 아니야. 왜 끊어 끊기를 연결시켜 놨는데, 부드럽게 이어주라고 이음줄로 연결시켜 놨는데 굳이 끊냐고. 이건 아니라니까. 노래 제대로 못하는 거야.
잊지 못한 죄라서
잊지 못한 죄이라서 부드럽게 연결시켜 줘야 되는데 목에 힘들어하니까 부드럽게 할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멋이 아니라니까. 스타일도 아니고 잘못하는 거야 이거는. 노래 제대로 못한 거야. 근데 뭐 가수가 자기 스타일대로 어쩌고 저쩌고 그런 소리 하지 말어. 무슨 스타일을 따져. 음정 박자도 제대로 못 맞추면서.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야 이거는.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소리 없이 이 가슴 내 가슴은 이 대목에서는 또 소리 소리 소리라고 소리. 여기도 못 갖춘 말이기 때문에 여리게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근데 여기를 그냥 소리에 힘이 들어가니까 소리 소리 소리가 아니야. 그냥 소리지. 소리 아니고 그냥 소리 없이도 없이 씨는 또 뭐야. 그냥 왜 흔들어 거기서 뭐가 좋다고. 소리 없이 울어야 된다잖아. 거기 뭐가 좋다고 흔들어. 참 진짜 이해를 못 하겠어. 왜 흔드냐고. 소리 없이 내 가슴은, 그리고 내가 해서 끊어 또 내 가슴은 아니야 아니야. 내 가슴은 당연히 연결시켜서 해줘야지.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음정 박자 다 틀려.
소리 없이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이건 아니야. 노래 완전 엉터리로 하고 있는 거야. 아, 도대체 왜 이렇게밖에 못해. 내가 이 노래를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이 가수 저 가수 노래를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이 노래를 제대로 하는 가수가 없다니까. 아무도 없어. 참 신기하죠. 아주 뭐 어려운 노래도 아닌데 이상하게 못해.
아 사랑 애달픈 내 사랑아, 어이 맺은 하룻밤의 꿈 다시 못 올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뜨지 말 것을.
어때요? 중간중간에 뚝뚝 끊어먹고 박자도 안 맞고. 아, 이건 아니라니까. 아, 사랑 애달픈 내 사랑아. 사가 전 8분음표 살려줘야 돼요. 사랑아 이러고 사랑아. 어이 맺은 하룻밤의 꿈, 다시 못 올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뜨지 말 것을. 네. 이 뜨지 말 것을, 이 대목을 또 제대로는 가수가 없더라고. 아무튼 안 돼, 노래가. 이상해 죽겠어. <laughs> 왜 이렇게 노래가 안 되는지.
아 사랑 애달픈 내 사랑아 어이 맺은 하룻밤의 꿈.
아, 사랑. 여기서 또 끊어버려. 아, 사랑. 왜 사랑을 끊냐고. 참. 사랑은 애달픈 내 사랑까지는 하나로 엮어줘야지. 그리고 사랑아, 사랑아가 전 8분음표 16분음표를 못 살려. 사랑아 전부 같은 반박자로 해버렸다고. 그러니까 박자를 전혀 못 살려.
아 사랑 애달픈 내 사랑아 어이 맺은 하룻밤의 꿈.
그리고 다시 못 올 꿈이라면 차라리,
다시 못 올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뜨지 말 것을.
이 대목에서는 또 다시 못 올, 못 올, 돌이 어딨냐고. 그냥 못 올이지. 못 올 같은 의미라고. 다시 못 올 꿈이라면 이거라고. 다시 못 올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런 음은 없어. 우리가 악보에도 없는 노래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이건 아니라니까. 그리고 뜨지 말 것을, 뜨지 말 것을 여기서는 뜨지 말 것을, 뜨지를 같은 음으로 해버렸어. 목에 힘이 들어가니까 목을 눌러버리니까 소리가 안 올라가는 거야. 뜨지 말 것을, 뜨지, 뜨하고 지가 음폭이 제법 있잖아요. 눈을 감고 뜨지 말 것을, 지가 껑충 올라간다고. 탁 튕겨줘야 된다고. 뜨지 말 것을, 이렇게 뜨지 말 것을. 근데 뜨지를 똑같은 음으로 뜨지 말 것을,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음정도 안 맞아.
다시 못 올 꿈이라면 차라리 눈을 감고 뜨지 말 것을.
아, 도대체 기본적인 것을 못 맞추면서 무슨 나 이렇게 노래 잘해 하는 폼을 그냥 잔뜩 지고. 예? 그러니까 주인공의 절절한 심정, 애절하고 안타까운 심정 이런 건 전혀 안 느끼죠. 안 느껴져. 주인공의 심정은 안중에 없어. 그냥 자기 그냥 아유 나 이렇게 멋있어, 나 이렇게 노래 잘해 하는 뽐내는 그런 마음만 잔뜩 있는 거야. 그러니까 노래가 제대로 안 돼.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니까 아, 안 돼. 이렇게 해서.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역시 박지현 씨는 마지막 대목까지 안 돼. 안 돼, 안 돼. 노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니까. 사랑, 사가 저음이에요. 저음을 딱 쳐주고 사랑 올라가줘야 된다고. 사랑해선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이라서, 죄이라서 분절해줘야 되고, 죄이라서 말 못하는 내 가슴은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저음을 정확하게 쳐줘야 돼요. 하나 이러고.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라서
근데 사랑해선 저음이 안 돼. 사랑해선 어정쩡해, 어정쩡해. 음이 제대로 안 맞아. 사랑해선 이래야 되는데 저음을 제대로 못 치니까 어정쩡해지는 거야, 노래가. 그리고 하는 죄이라서 이 대목에서는 또 죄이라서 왜 끊냐고 자꾸. 이음표로 이어놨는 부분을 끊으면 어떡하냐고. 아 참.
사랑해서 안 될 사람을 사랑하는 죄라서
도대체 노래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말 못하는 내 가슴 이 밤도 울어야 하나.
그리고 말 못하는 는이 어딨어. 그냥 는이지. 반박자 한음이라고. 는 아니고 아니고 왜 함부로 흔들어. 내가 숨은 왜 거기는 끊고 또. 도대체 노래 이렇게 완전히 엉망으로 하고 있는 거지. 울어야 하나 이 대목에서는 또 울어야 울어야 어디서 나왔어 그런 리듬이. 울어야가 아니고 그냥 울어야. 반박자 반박자 세 박자라고. 울어야 울어야 아니고 아니고 군더더기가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노래가 깔끔하지가 못해.
말 못하는 내 가슴 이 밤도 울어야 하나.
아휴, 노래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감성이 느껴지냐고. 어? 노래의 그 주인공의 안타까운 심정, 애절한 심정 이런 건 전혀 안 느껴져. 어? 제멋대로 하니까. 노래 제멋대로 하면 안 돼. 음정 박자를 정확하게 맞춰서 정확하게 해줘야지. 그러니까 대충대충 하니까, 대충대충 설렁설렁 하니까 노래에 정성이 없는 거야. 정성이 없는데 어떻게 감동을 받을 수가 있냐고. 택도 없는 소리지. 아이고 그래도 나는 감동받았어요. 어쩌고저쩌고. 아유, 들을 귀가 없는 거야. 들을 귀가. 그건 자랑이 아니라니까. 어? 이런 노래 듣고 감동받으면 안 되지. 완전 엉망으로 한 노래를 듣고서. 아유, 옛날에는 그냥 짜장면만 먹어도 <laughs> 동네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 먹어도 아우 몇 날 며칠 자랑을 하고 그랬잖아. 어? 근데 음식이 이제 흔해져 가지고 누가 짜장면 좋아해? 요즘 기본이 치킨이지. 치킨도 또 여러 종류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혀가 그냥 고급이 돼간다고 점점. 그런데 귀는 왜 그대로 있냐고. 못하면 아이고 음정 박자 다 틀려 왜 이렇게 해. 이런 소리가 나와야지. 그리고 이런 노래 무슨 감동을 받아 도대체. 아유. 그러니까 들을 귀가 없다는 얘기야. 그 얘기는. 들을 귀가 있어야 된다니까. 들을 귀가 축복이야. 들을 귀가 없는 것은 재앙이라고, 재앙. 그러니까 좋은 걸 가르쳐줘도 몰라. 좋은 걸 좋은지 모르고 나쁜 걸 나쁜지 모르고 그게 재앙이지 뭐야. 그저 그냥 아우, 어우 이렇게 잘할 수가 있어요. 우쭈쭈쭈 우쭈쭈 해주면 그냥 헬렐레 해가지고 좋아하고. 뭘 알고 좋아하는 거야? <laughs> 도대체. 아이고 참. 그러니까 그 수준을 못 벗어나는 거야. 아, 이건 아니잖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러면서 딱딱 짚어주면서, 잘못된 부분을 정확하게 짚어주면서 이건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저건 아니야. 저렇게 해야 돼. 하면서 딱딱 고쳐주는 거기서 발전이 있는 거지. 거기서 배움이 있는 거고. 근데 무조건 그냥 지켜 세우는데 무슨 발전이 있고 배움이 있어. 그게 거기에서 백날 첫날 들여도 급발작이지. 아무 보탬이 안 돼. 오히려 해롭지. 근데 이상하게 그런 유튜버가 인기가 좋다니까. 들을 귀가 없어서 그런 거야. 귀가 없어서. 참 깝깝한 노릇이지. <laughs> 근데 우리 채널에 오는 구독자분들은 들을 귀가 있는 거야. 들을 귀가. 그러니까 이런 분석을 좋아하는 거지. 들을 귀가 없으면 이런 분석을 싫어해. 정확하게 하는 걸. 그냥 무조건 그냥 어우 우쭈쭈쭈 칭찬해주고 좋아해. 그냥 둥가둥가 해주는 걸 좋아하지. 근데 그런 거 좋아해봤자 백날 첫날 해도 아무 보탬이 안 돼. 인생에 보탬이 안 되는 거야. 오히려 해롭지. 그걸 모르는 사람이 많다니까. 참 안타까워. 예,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